모두에게 든든한 바위가 되어주려고 애쓰시나요? 사실 그게 큰 화를 부를 수도 있습니다. 이를 악물고 힘든 상황을 혼자 견디려 할 때 우리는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곤 하죠. 하지만 무조건 강해야 해라는 생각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저는 상담심리사 25년 차로 많은 사례를 통해 본 트라우마가 생기는 상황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. 병든 어머니와 삼촌을 묵묵히 돌보던 한 젊은이가 있었어요. 어머니와 삼촌이 돌아가신 후 그는 잠도 못 자고 숨도 제대로 못 쉬고 편히 쉴 수도 없었습니다. 감정을 억눌러 왔기 때문에 극심한 공황에 시달리게 된 거죠. 오히려 간호할 때는 힘들지 않았다가 돌아가시고 난 후부터 트라우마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힘들 때 우리는 회피를 통해 어려움을 마주치지 않다가 한꺼번에 억압했건 감정들이 자신을 힘들게 하는 거죠. 이런 사례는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. 힘든 일 자체가 아니라 트라우마를 만드는 것은 그것을 혼자서만 견디려 할 때 생기게 됩니다. 여기서 말하는 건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라는 것입니다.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털어놓거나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세요. 감정을 표현하고 일기를 쓰거나 스스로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만으로도 트라우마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기억하세요. 다른 사람에게 기대는 것은 괜찮습니다. 그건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강함의 증거입니다. 고난을 혼자 짊어지려 하지 마세요. 책임을 나눠본 적 없는 사람의 경우 이 말이 더 힘들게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우선 자신이 너무 혼자서만 짊어지려고 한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을 추천합니다. 일단 알아차리면 그 뒤에 그런 자신을 불쌍히 여기고 자신을 좀 더 돌볼 수 있게 됩니다. 당신을 혼자가 아니며 자신을 돌보아도 됩니다.